두릅 상순 수확이 끝난 저희 두릅밭이에요. 네, 지금 상순은 다 끝났고 이제 엽순을 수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안 나와서 오늘은 풀을 좀 뽑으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상순을 자르고 난 자리인데요. 오, 오, 여기에 투명한 이렇게 눈물같이 이런 게 맺혀 있어요. 이렇게 송진처럼. 오, 어, 떨어졌다. 송진처럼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자기를 보호하려고 이렇게 이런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상순 작업은 끝났고 이제 곁순이 남아있는데 어, 아직 좀 나오려면 좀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밑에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요거는 좀 더 커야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요거는 지금 엽순이 꽤 크기가 있어요. 오, 엽순이 이건 되게 실한 거예요. 요런 거는 그냥, 어, 데쳐서 먹어도 좋을 만한 그런 크기인 것 같아요.